오늘은 천천히 걷고 뛰고를 반복하면서 이따가 근력 운동도 좀 해봐. 살짝 해주고. 원래 내가 얘기를 들었는데 감량을 하고 싶거나 그럴 때는 갑자기 뛰는 것보다는 오래 걷는 것이 훨씬 더 감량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들어서, 근데 요즘 몸이 너무 둔해진 걸 내가 느끼기 때문에 5일 여유 있거든요. 실은 제가 이번 주 토요일 날 촬영이 있거든요. 되도록이면 좀 둔하게 나오는 게 싫어서 얼굴 라인은 좀 살려야 될 것 같고, 작년 콘서트 이후에는 그닥 이렇게 스케줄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야식도 좀 줄이고, 그리고 술 절대 안 마시고 5일 안에 식단 조절을 좀 하고 적절한 운동과 함께 4kg 감량하는 걸로 목표를 삼고. 두턱됐어요. 늘어나는 거 봐요. 큰일 났어 이거. 고무인간이야? 뭐야 이게? <laughs> 이거 왜 이래 이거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 이렇게 라인이 이래야지. 이렇게 돼야지. 나이 먹으니까 탄력도 없고, 이렇게 돼야지. 이렇게. 이렇게. 오늘은 천천히 걷고 뛰고를 반복하면서 이따가 근력 운동도 좀 해봐. 살짝 해주고. 그냥 먹고 쉬어도 관리한 방법은 없냐? 에휴. 촬영할 동안 내가 세상에 기계 위에서 내가 마치 조련당하듯 뛰고 앉아있는 내 모습이 참 어이가 없다. 너 편하게 있는 모습 뭐 아무거나 다 찍어 그러셨으니까 마이크만 차고 있으면 되니까 그러라고 하셨으니까. 아르 병원에도 좀 갔다 와야 되고 한번 싹 찍어볼까요? 그렇게 하면 괜찮으시겠어요? 예! 감사합니다. 뭔가 설정을 하다 요번 주는 스케줄이 없는데, 집에서 그냥 뭐 밥이나 차려 먹고 뭐 그냥 아르랑 노는 거 이거는 일상인데, 아무리 일상 vlog라고는 하지만 올릴 만한 게 있나 하고 자꾸 고민되고 이래갖고 하는데 그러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마음 편안하게. 지금 이것도 그냥 저의 오늘 하루 일상이라 근데 혼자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그러네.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하는구나. 라이브 방송을 어떻게 켜고 또 어떻게 하고, 또 라이브 방송도 볼 줄도 알고. 왕규가 그렇게 하던데 다들 유튜브 막 라이브 하면 이제 잘하더라. 실시간으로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랜만이에요. 감사합니다. 막 인사하고. 실시간 라이브 이런 거 저 언제 켭니다 하면서 이런 거 찍으면 만약에 켰는데 한 10명 들어오고 한 5명 막 이렇게 입장에 계셔가지고 또 보다가 지루하다고 또 퇴장해버리고 이래버리면 얼마나 상처받겠어요. 상처받지. 그거 잠상하지. 한 30년 활동해오면서 방송뿐만이 아니라 해보고 싶었던 것들은 다 해봤던 것 같아요. 하지만 예전에 비하면은 예능 울렁증이 많이 없어졌지. 그때 또 물론 인터넷이 있었지만 저는 관심이 없었고 할 줄도 몰랐고, 그래서 근데 굉장히 충격을 먹었죠. 70대 가뜩이나 막 이렇게 머리 깎고 또 개인적으로 아시겠지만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 굉장히 제가 포기하게 되는 시점이 오더라고요. 뭘 해도 몸부림쳐도 욕을 먹으니까. 그러니까 뭔가 마음에 이제 이게 병이 들었다고 생각을 하고, 하지만 잡혀있는 스케줄을 안 할 수도 없고 하다 보니까 억지로 하다 보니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분위기였기 때문에 힘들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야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이제 예능을 하다 보면 나이에서 오는 약간의 여유로움도 있고, 관록에서 오는, 그러다 보니까 그 진행하는 양반들이나 그분들이 낯설고 그 분위기가 낯설더라도 뭐 질문에 답하고 내가 할 도리라고 내 원래 모습대로 하지 뭐. 그러다 보니까 적응하고 하긴 했는데, 아휴, 근데 그때 생각하면 응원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그때는 너무 실망스럽다, 너의 모습을 보고. 막 이제 그게 큰 상처로 남는 거지. 왜냐하면 어찌 보면 활동하면서 나는 모든 무대와 내 모습을 내 자신을 걸고 했기 때문에 그게 와르르 무너진다는 생각에 뭐 내 스스로도 내 모습 보면서 실망했는데 오죽하셨겠냐고. 그러니까 아, 이러다가는 정말 낭떠러지 끝에 내가 이제 내몰릴 수도 있겠구나. 그렇다고 뭐 한순간에 뭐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그렇지만 저는 일이라고 생각 안 하고 제 그 노래 부르고 제 모습이 어찌 보면 저의 모든 것이었고, 또 팬들이 저의 모습을 보면서 즐거워하시고 행복해하시고 그렇게 해드리는 게 너무 기뻐서 그게 모든 것이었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많이 슬펐지. 그러니까 그때 정말 아휴, 한 1년여 동안 지옥 같았죠. 스케줄을 하고 있어도 내가 무엇을 하고 있을까. 좋지도 않은 목소리를 가지고 뭐 공연 전날에도 괴롭다고 술이나 처먹어버리고 술 먹고 막 살찌고 얼굴 막 갑자기 막 늙어가고 웃음기 사라지고 얼굴은 점점 점점 망가지고 그래서 막 험상궂어지고, 지금은 뭔가 내 힘으로 다시 회복하고 그 세월을 지내오면서 다시금 세월이 많이 흘러서 모습은 더 많이 나이 들어 보이도록 가겠지만 그거를 그냥 수능 같듯 인정하고 받아들이면서 그냥 그런 소리가 너무 듣고 싶었거든. 자기 관리 잘하고, 야, 다시 회복하네 저 인간, 저 친구, 야, 역시 자기 한 분야에서 열심히 사네. 그래서 제가 언제부턴가 항상 끝인사가 정말 여러분 감사하고 저 앞으로도 열심히 살겠습니다, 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, 그러니까 그 말은 곧 즉 제 일을 사랑하는 만큼 여러분을 향한 나의 마음 그대로 변치 않고 저의 일을 열심히 하면서 살아나가겠습니다라고 약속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세상에 또 10년이라는 세월이 금방 또 십몇 년 세월이 확 훌쩍 지나갔어. 지금 내가 그거 70대 언제적 얘기인데, 야, 세월이 또 그 어려운 코로나 시기도 남들은 다 포기하고 싶어서 하려고 했던 것도 아니고 코로나 3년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그 지옥 같은 코로나 시절에도 특히 우리 이제 연예계 쪽 가수나 특히 개그맨 이런 분들 정말 많이 힘들었잖아요. 영화 제작도 힘들었고. 그러니까 우리만 나만 힘든 게 아니라 모두 다 힘들었기 때문에 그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이걸 극복하지 못하면 또 안 된다 생각했기 때문에 좋아지리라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자. 그러면서 그래도 그 3년이라는 시간이 또 그렇게 금방 흐르고 또 어느덧 이제 30주년을 맞이해서 또 이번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드릴까. 항상 한 해 한 해 또 새로운 새해를 맞이하면서 또 기대하며 새해를 맞이한다는 게 이게 기쁜 일인 거지. 여러분들 이제 생업에 종사하시고 다들 각자 분야에서 일을 하시면서 또 한 번씩 제가 또 공연이 있을 때마다 저희 공연장에서 한번 열심히 일만 하셨으면 또 스트레스도 푸시고 제 모습 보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이 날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웃어주신 게 나 요즘 그렇게 좋아. 물론 노래 부르는 거야 가수야. 그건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, 지금 이제 38분 넘어가고 있고, 지금 중간에 한번 뛰었다가 지금 걷고 있고요. 칼로리 소모가 지금 이제 213칼로리 소모됐다고 나오네. <laughs> 이게 정확한 거야? 213칼로리면은 어제 내가 라면 먹었는데, 아이고, 그러면 한 2배 이상은 더 뛰어야 되네. 그러면 라면 어제 먹은 칼로리를 소모하는 거네. 환장하겠네. 그러니까 칼로리 낮은 걸 먹어야 돼. 적게 먹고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는 어떤 음식들을 생각을 하고. 근데 참 이게 식욕이라는 게 자기가 먹고 싶은 걸 먹게 되는데 참 그게 쉬운 일이 아니야. 누구나 뭐 안 그러고 싶나? 뭐 오이 먹고 아몬드 이런 거 먹고 그걸로 위를 채울 수 있어? 그리고 식욕은 그냥 막 칼칼 국물에 그냥 참치랑 그냥 두부 촥 넣고 이제 스팸 조금 쓱쓱 썰어 놓고 그냥 어? 김치찌개에 계란말이 한쪽에 쫙 해가지고 말이야. 어? 근데 참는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니여. 참 환장하겠느냐 말. 이제 3.7km 넘어가고 있어. 3.7km. 39, 지금 40분대 넘어가려는데 3.7km니까 5km 나오겠다. 앞으로 20분 걸으면이. 오늘 5km 딱 걷는 거네. 습관처럼 김경호가 지금 얼마 됐을까요? 지금 아직 1년 좀 안 됐죠. 처음에는 부담도 되고 했지만 그 부담은 어느샌가 금방 사라지고, 영상을 올려야 될 텐데 뭔가를 찍어놔야 될 텐데 이러한 부담이 있었어요. 사실은 아까까지도 있었고. 근데 계속 마음을 내려놓자 내려놓자. 분명히 여러분들이 저한테 용기를 주셨으니까. 말 그대로 너의 일상 보고 싶은 거야. vlog. 그러니까 설정 안 해도 좋아. 그리고 짧아도 좋아. 물론 되도록이면 긴 영상을 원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짧은 영상이라도 좋으니까 네가 말 그대로 습관처럼 카메라 켜겠다고 그랬잖니. 그러니까 습관처럼 김경호라고 정했으니까 습관처럼 카메라 켜고 올려. 다 봐줄게 이러셨으니까 용기 주신 거니까 알겠습니다. 오히려 친숙하게 느껴지는 게 많다고 말씀하셔서 너의 그런 털털한 모습, 소탈한 모습 너무 좋다고 해주시는 분들 많이 계셔가지고 또 보지 못했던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다. 이게 가장, 저도 그게 제일 기뻐요. 어찌 보면 그게 제일 행복하게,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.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뭔가 감춰야 돼. 뭔가 다 보여질 수는 없어. 그건 좋지 않아.
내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준다는 거 그건 아닌 것 같아. 이런 생각을만 가지고 있었는데 참 모든 생각이 틀이 깨지는 거죠. 수요일 날 저녁 7시지 않습니까? 근데 저도 신팀장이랑 편집하면서 이제 가장 지루하고 힘들 때가 언제일까? 월화수목금 중에. 그랬더니 금요일은 토요일을 곧 돌아온다는 생각에 여유로움이 생길 것 같고, 모두들 보면 한 수요일쯤 좀 많이 지치고 힘드시다 그러더라고요. 고비라고. 그때 퇴근길에 그냥 저의 모습 보시면서 좀 어떻게 웃게 해드릴 수 있을까? 수요일 저녁 퇴근 시간 어떠냐? 이렇게 이제 얘기가 나와서 했는데 정말 잘했다는 거. 아무래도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잖아요. 수요일 저녁 7시 업로드 많이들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 고맙습니다. 그러니까 나 요즘은 사람들이 나 보면서 막 웃는 게 너무 행복해. 무슨 말을 하든 제 모습만 봐도 막 깔깔깔깔 막 대고 웃으시고 막 행복해 하시면 그게 그렇게 좋아. 아, 내가 예전부터 꿈꿔왔던, 제 예전부터 꿈꿔왔던 게 광대인데, 이제 진정한 광대가 되어가고 있구나. 무려 30년을 여러분들이 지켜주셔가지고 나도 하고 있는데 그 2세대까지 다 데리고 와서 우리 공연을 보러 왔다고 인사를 건네줄 때, 아유, 가수로서 뭐 더 할 말이 있나? 그게 최고의 보람이고 최고의 기쁨이지. 지금도 가끔 저 고3 수험생인데 사인 밑에다가 힘내달라고 하고, 그리고 삼촌 음악 들으면서 저 지금도 수능 준비하고 있어요, 이런 얘기 들을 때 얼마나 기쁜데. 오, 1시간을 걸었어. 내가 그렇게 걷기 싫어하는 내가. 뭔 운동을 좀 해줄까 이제. 이게 되나? 이야. 와, 이거 운동 되겠는데? 오, 야, 이게 더 힘들어. 걷는 것보다. 오씨, 조금만 놓쳐도 안 돼. 오유. 우와, 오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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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예. 알아 조용해? 알아 조용해? 이제 어디 보자. 갸름해? 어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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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선 살아났어. 턱선, 턱선, 오, 오, 턱선, 턱선 살아났어, 턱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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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 것 같아. 오, 베일 것 같아. 오, 베일 것 같아. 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안 해주면 미워요! 예!